필라현짱.
먼저 루프 밴드를 다리 옆에 껴주신 상태에서 준비합니다. 오른 다리를 구부린 상태에서 고관절에서 펴짐이 일어나도록 다리를 길게 뻗어줍니다. 몸통은 고정한 상태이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선으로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길게 뻗어 올려줍니다. 오른손을 들어 올려 팔다리를 같이 써주시고 동작 진행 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며 진행합니다. 뒤에 다리를 구부려 기역자, 니은자를 만들어주며 런지 동작을 진행합니다.
다.
양쪽 골반이 정면 체크해주시고 난이도를 높여 팔을 머리로 만세하며 동작을 진행합니다. 척추를 길게 늘려주며 바운스까지 진행 후에 다음 동작으로 넘어갑니다. 힙 힌지 동작을 하며 등 근육을 사용합니다. 엄지를 뒤쪽으로 보내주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다요.
다리가 모이지 않게 밴드를 저항하며 진행해주시고 팔꿈치를 구부렸을 때는 등의 힘과 윗가슴을 천장 방향으로 들어올리는 느낌을 유지합니다.
고, 다,
다리를 옆으로 벌려내며 상체를 스트레이트로 기울여줍니다. 상체를 먼저 기울여주신 다음에 다리가 펴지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해주시고 발바닥은 위에서 아래로 눌러주는 듯한 느낌을 유지하며 진행합니다. 난이도를 높여 팔을 머리로 만세하며 내 척추가 사선으로 길어질 수 있도록 동작을 진행합니다. 몸통은 고정한 상태에서 팔을 머리로 만세하며 사선으로 길어집니다. 스트레이트로 상체를 기울여 준 뒤에 다리를 직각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로프 밴드를 저항하며 고관절 굴곡근을 조금 더 사용해주시고 무릎의 위치가 달라지지 않은 상태에서 다리를 뻗어주며 척추를 회전시켜줍니다.
고, 골다.
골반을 말아 라운드로 내려가 골반의 움직임을 먼저 만들어줍니다. 허리 근육은 늘어난 상태이고 바지 주름이 펴진다는 느낌으로 라운드 내려간 상태. 오른 다리를 내렸다 내쉬면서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며 고관절 굴곡근과 복부 근육을 함께 연결해서 씁니다. 척추를 마디마디 분절하며 척추를 이완시켜줍니다. 이 동작을 진행하실 때 허리가 불편하시다면 무릎을 많이 구부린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고 허리가 괜찮으시다면 무릎을 쭉 펴주시며 발의 모양대로 척추를 이완시켜줍니다. 자세를 유지하며 팔을 머리 위로 만세한 상태에서 어깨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여주며 서클을 그려줍니다. 올라올 때도 양손 머리 잘 받쳐 고개부터 끄덕하여 둥글게 말아 올라옵니다.
다.
고관절이 펴진 상태에서 다리를 옆으로 들어올려줍니다. 회전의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도록 외전을 하여 옆 엉덩이 근육을 사용합니다. 다리를 들어올린 상태에서 몸통의 회전을 만들어냅니다. 몸통 회전 시 왼쪽 팔꿈치를 밀어내는 느낌을 유지하며 진행합니다. 난이도를 높여서 다리를 들어올리며 몸통을 회전시켜줍니다. 밑에 있는 다리는 밀어내는 힘, 위에 있는 다리는 지그시 눌러주며 측면에서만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혹시 오른 다리가 불편하다면 non-slip 패드를 깔고 진행해주시고 이 동작을 너무 힘들어 하신다면 왼쪽 옆구리에 미니볼을 대고 진행해주세요. 난이도를 높여 오른 다리를 들어올리며 옆 엉덩이, 사이드 라인을 전체적으로 사용합니다. 자세를 유지하며 다리만 들어올렸다 내렸다 반복합니다. 바로 누워 스트레칭까지 연결합니다.
다리를 옆으로 뻗어내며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며 척추를 길게 늘려줍니다. 복부부터 연결해서 머리 끝까지 길게 에너지를 보내줬다가 팔을 머리로 만세하며 척추를 늘린 상태에서 축을 중심으로 회전까지 진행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